안녕하세요. 곤충 파블로 박사입니다. 오늘 9월 10일이죠. 수요일인데 미끈이 하늘소가 곤충 젤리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이 9월 달에로 열심히 키웠네요. 아, 건강한 모습입니다. 와, 드디어 잘도 먹는다. 그리고 여기에 옆에는 영양사슴 하늘소 있거든요. 근데 영양사슴 하늘소 왜 젤리 안 먹는 거지? 가만히 있네요. 근데 이거는 미끈이 하늘소인데 그냥 하늘소라고 부르기로 하죠. 그런데 영양사슴 하늘소는 여기에 장수 하늘소랑 많이 닮았던 하늘소 중 하나이자 그대로 가만히 있습니다. 어? 미끈이 하늘소 다 먹은 거야? 배부른가? 배부르면 또다시 먹겠죠. 언젠간 배고프면. 여기 보면 진짜 장수하늘소랑 많이 닮았죠, 여러분. 장수하늘소는 여기 가슴 쪽에 노란 점이 4개 있는데 영양사슴 하늘소는 노란 점이 없어요. 크기는 장수하늘소가 제일 커요. 하늘소 중에서 가장 큰 하늘소는 천연기념물인 장수하늘소가 가장 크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영양사슴 하늘소는 하늘소 중에서 두 번째 크다고 알려져 있는데, 근데 두 번째 큰 하늘소는 참나무 하늘소 아닐까?
졸참나무 하늘소라고 부르기로 하죠. 근데 영양사슴 하늘소랑 졸참나무 하늘소 그 중에서 누가 제일 크냐? 영양사슴 하늘소가 조금 더 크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근데 이거는 하늘소 중에서 두 번째로 큰 하늘소는 참나무 하늘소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영양사슴 하늘소는 사슴 하늘소 부치과 속하는 하늘소라는 친구라고 알려져 있자. 근데 졸참나무 하늘소랑 영양사슴 하늘소 그 중에서는 영양사슴 하늘소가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살짝 건드려 보니까 먹네요. 곤충 젤리를. 와, 진짜 장수하늘소랑 많이 닮았죠, 여러분? 와, 이렇게 턱으로 물면서 먹는 거구나. 혀를 낼름낼름 하고 먹고 있고. <laughs> 예, 어쨌든 예, 건강합니다, 이 녀석들이. <laughs> 미끈이 하늘소 건강한 모습이 봤죠? 지금 9월 넘었는데 아직도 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언젠간 배고프면 또 곤충 젤리를 알아서 먹겠죠. 미끈이 하늘소라는 친구. <laughs> 근데 영양사슴 하늘소는 예, 사슴 하늘소 부치과 속하는 친구라 예, 거저리과 속하는 곤충입니다. 진짜 장수하늘소랑 많이 닮았군. 날파리가 날아왔네? 날파리가 뺏어 먹으러 왔다. <laughs> 와, 잘도 먹네요, 이 녀석. 근데 배부르면 냉길 수도 있으니까, 예, 언젠간 또 배고프면 알아서 먹겠죠. 이 녀석들이 얘 키울 때까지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